간다!
유희! 맹세를 지킬 때가 됐구나.
듀얼이다! 조이! 듀얼!
듀얼이다! 내 차례다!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에이, 아직이야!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간다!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시키겠어. 좋았어! 몬스터를 융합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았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아싸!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패에서 장착 마법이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이라고! 좋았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이제부터가 진짜야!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난 질 수 없어!
이제 넌 끝이야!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네가 이겼어, 조이. 정말 강해졌구나.
유희, 멋진 듀얼이었어.
듀얼리스트 앞에 나타난 이상 목적은 하나. 안 그래, 사마귀 녀석아.
나한테 걸린 이상 넌 등불에 뛰어든 불나방 신세나 마찬가지야. 듀얼!
듀얼이다!
내 차례다! 야! 내 필살 콤보다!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시키겠어! 좋았어! 몬스터를 융합 소환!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 패에서 장착 마법이라고! 몬스터 효과 발동! 장착 마법이라고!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말바닥이 조이한테 당할 줄이야.
내가 강한 게 아니야. 네가 약해 빠진 거라고, 이 사마귀 같은 녀석아!
제 힘을 보여드리죠.
듀얼리스트로서의 내 수준을 최대로 끌어올려 싸우겠어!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듀얼리스트여. 이 승부를 받아들이죠.
듀얼이다!
듀얼, 제 차례입니다. 카드를 엎어두겠습니다. 갑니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카드 패에서 마법 발동! 카드 패에서 장착 마법이라고! 배틀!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제가 할 차례입니다. 드로우! 패서 의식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자, 나오세요. 갱스터 몬스터 Sacrifice! 해서 장착 마법입니다. 배틀입니다. 자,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 이 정도쯤이야.
제 차례는 끝이에요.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시키겠어. 아싸! 몬스터를 융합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아, 이 정도쯤이야.
좋았어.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이미 읽었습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제 몬스터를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제가 할 차례입니다. 드로우! 카드를 엎어두겠습니다. 제 차례는 끝이에요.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이미 읽었습니다. 엎어둔 카드를 열겠습니다. 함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천하의 내가!
차례를 마치겠어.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법이죠. 제 차례입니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요. 해서 지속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차례를 넘기겠어요.
간다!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물론 다 꿰뚫어봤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그거예요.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좋았어! 이 한 방으로 끝을 내주마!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내가 지다니! 내가 창조한 게임에서!
어떠냐? 내가 이겼어!